바로 옆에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겠죠? 아, 이거 망했어요. 아, 너무 무서워요. 아, 이럴 때 섬광탄이 필요한 거예요. 맞아요! 아, 야, 삼 인칭. 오케이. 오케이, 살림살이 좀 나아졌구만요. 자, 괜찮죠? 살림살이 좀 나아졌거든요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? 위치 파악이 정확히 되진 않아. 근데 대충 여러분들도 기운이 느껴지지 않나요? 저는 기운이 느껴지는 것인데요. 일단 이쪽에 하나 있고요. 여기도 하나 있어요. 그 다음에 저 뒤에도 아까 하나 있었고, 건물 쪽에서도 많이 올 겁니다. 여기도 분명 하나 있을 거예요. 네 명, 다섯 명. 세 명만 더 찾죠. 어, 여기 친구가 도나 보는군요. 어, 이쪽에 그럼 두 명 있다는 거고, 대치 중이라는 상황인가요? 어, 너님 이쪽에 없으신가요? 하나, 둘, 셋. 오케이. 넌 이미 죽어있다. 날 쐈기 때문에. 아, 진정해! 한 발 남았어. 하나, 둘, 셋, 넷.
침착해, 침착해, 침착해. 위치 하나, 둘, 두 명 알아. 한 명만 찾으면 돼. 얘야? 얘는 아까 걔가 돌아온 것 같은데 이거는? 위치 파악 다 된 것 같은데 느낌이? 그리고 얘가 이제 뒤치기 당할 거예요. 여기, 여기 있는 애가. 맞나요? 제 말이? 제 말이 맞나요? 여기 뒤치기 당하나요 얘? 맞아요? 뒤치기 당하겠죠? 맞아요? 쟤 뛸 때 죽겠죠? 여기 하나, 저기 하나. 위치 파악 끝. 야, 너 일로 오면 안 돼. 아, 내가 일로 와가지고 어쩔 거야. 괜찮아요. 돌면 되니깐요. 저기 있네요. 안 와요. 절대 안 와요. 쫄지 마세요. 앉아요. 쫄았어요. 앉아요. 쫄았어요. 조용해. 진정해.
섬광탄 오피 지지.
No! God, please, no!
안 보여. 얘가 섬광 맞았는지가 안 보여.
No!
근데 손 올리고 있는 거니까 무조건 맞았어.
No! No!
섬광 제대로 맞았는데? 각도가? 각도가 섬광 제대로 맞았어.